안녕하세요.
She cook noodle.
아, 또야, the house is very big 하네?
This room, this house very big. My house is very small because it's in the corner, but this house is very big.
와.
Bang house, bang. You prepare everything for travel already?
예. Very exciting.
Don't forget to bring the talk นะ The one it's good for your muscle นะ
그래. I also bring because when I traveling, it's difficult, right, to keep the muscle. So the Korean technology we have to use 해야지. You also drink, right, every day?
ใช่ใช่ใช่
긴 여행을 가기 때문에 큰 손실을 대비를 해야 됩니다. 자, 공항입니다. 김해공항. 아, 역시 사람이 엄청나게 많네요. 아, 요즘 공항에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전화를 하는 척 하면서. 자, 지금은 연변에 가기 위해서 공항에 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연변은 정말 한 번은 가보고 싶었거든요. 이렇게 이제 한국말이 통하는 곳이잖아요. 개인적으로 이제 중국 여행은 조금 하기가 좀 힘들었는데 다 한국어로 돼 있고 한국말이 통하는 사람도 많고 그러면 좀 가볼만 하지 않을까? 우리나라 사람이면 한번 좀 호기심을 좀 가져볼 만한 그런 곳이라서, 일단 연변이 뭐 도시 막 이런 거보다는 약간 시골 느낌의 그런 곳인데, 그래서 그런 곳은 보통 비행기표가 비싸잖아요. 이용하는 사람들도 많이 없고 하니까. 근데 모르겠어요. 이게 연변의 조선족 분들이 우리나라 왔다 갔다 많이 해서 그런가? 그러니까 저가 항공도 많이 가고 뭐 비행기표가 굉장히 싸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좀 특가 잡아가지고 편도 한 16만 원 하는데,
손님 창문 완전히 닫아주시고 가운데 세로로 붙여주세요. 네. 가운데 세로로 붙여주세요.
그냥 김해공항 온 것 같은데 그냥. 자, 중국어 반 한국어 반이네. 오, 정관장 진창, 이거 짝퉁은 아니겠지? 입국 심사가 그렇게 까다롭지 않아서 참 좋네요. 연변이라 그런가? 일단 사람도 많이 없고 아마 뭐하러 왔냐, 며칠 있냐 딱 그거 물어보고 그냥 통과. 예. 생각외로 좀 편하게 입국을 했습니다. 럭키리아 엔젤스 커피. 이게 유튜브 뭐 쇼츠 보니까 이게 뭐 좀 나오던데 연변의 짝퉁이라고. 메뉴는 한번 보고 옵시다. <laughs> 이 공항이 또 언제 올지 모르니까 여기 얘기를 들어보니까 롯데리아가 원래 있었다고 하던데 거기가 철수하면서 이렇게 또 뭐 짝퉁이 또 생겼다고 하네요. 인테리어도 다 그냥 롯데리아인데? 아, 다 가격도 그냥 한국 가격이구만. 치킨 팔고 피자 팔고 카레도 파네. 스파게티까지. 와, 진짜 여기 연변이라고 하면 저기 TV에서 보던 그 북한 느낌이네요. 건물이나 뭐 분위기 이런 거 다. 그리고 랜딩할 때 이 카바를 다 치잖아요. 밖에를 볼 수가 없으니까 비행기가 막 흔들리고 고도가 낮아지는 거 느껴지는데 이걸 밖에를 보지 못한다는 거, 그 상황을 못 본다는 게 정말 공포스럽더라고요. 이런 경우가 처음이라 가지고. 아, 관광객들 되게 많은데? 저 사람들 관광을 가는 건가? 나는 중국 분들 같네 보니까.
开个谁？
택시?
啊？
아니, 돈이 없어서.
嗯？
돈이 없어요. 버스 어디 있어요? 버스.
哪儿？
버스 어디 있어요? 버스.
你手机是软件，手机。
버스 어디 있어요?
에?
버스.
뭐요?
버스 어디 있어요?
보트라는 건 뭐인데?
버스가 이제 큰 차, 버스.
뭐 단월로 왔어요?
예, 택시 말고 저거.
단월로?
네?
예, 집단으로 왔어요?
아니요, 혼자 왔어요, 혼자.
혼자 왔는데 왜 버스 타요?
그냥 저기 저 구경 좀 하고.
어디로 가길래?
저 연변대학.
연변 다시.
你拉吧，他能上出门。
얼마 다 나오는데 뭐 중국 돈 없어요? 버스로 타고 언제 거기로 간다고요?
<laughs> 택시 얼마 정도 나와요?
택시 타고 가면 되지. 에?
가면 얼마 정도 나와요?
얼마 안 나와요. 저기 가서 타면 돼요.
어디? 저 앞에요?
예, 중국 위안으로 뭐 10몇 원밖에 안 나오는데. 10몇 위안, 예.
아, 그래요? 아, 진짜입니까?
진짜죠?
어.
거짓말 하는 줄 알아요.
<laughs>
버스 타고 언제 거기로 간다고.
요 앞으로 가면 돼요?
예, 그 앞에 가서, 제일 앞에 가서, 거기가 들려서 타면 돼.
아, 기사님, 기사님은 저기 조선족 분이세요?
예, 예.
아,
조선말 하잖아요, 조선족이.
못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국말. 감사합니다.
예, 여기 연변이니까 조선족들 많잖아요.
<laughs>
한국 가는 사람들 많고.
아, 그럼 여기서 일하시면 손님들 많이 태우겠네요, 한국 손님. 아, 보통 뭐 관광객은 한국 손님밖에 없죠?
예?
관광객은 한국 사람밖에 없죠?
많지요. 중국에 더 많지, 중국 관광객들이.
아니면 다른 나라 사람들은 없죠? 러시아.
러시아에서도 많이 와요.
아, 러시아 사람들 오고, 많이 와요.
많이 와요, 러시아에서.
<laughs>
숙소는 어디를 맞아 있는데요?
숙소요? 제가 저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연변대학이에요?
연변대학 근처인데 숙소가 중국어로 돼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예, 제가 보여드릴게요.
중국어
기사님은 기사님의 어머니, 아버지 세대 분께서 이쪽으로 오신 거예요?
맞죠? 예, 여기 원래 고려고, 예, 조선족이 많이 있었어요.
원래부터?
고려 나라 됐잖아요. 그에 조선족들 안 돼가지고 이게 중국에 딸려오고, 이 원래 고려국이 됐어요. 연길만 이래 구경하려고 왔어요?
뭐 하고 뭐 백두산.
근데 어째 혼자 와세요? 중국말도 모르면.
모르니까 여기로 왔죠.
<laughs>
<laughs> 중국은 중국말 못하면
조선족들이 택시하는 게 적어가지고요.
네.
100명도 안 돼요. 5천 몇 명 택시기사들은
그러면 조선족이 그렇게 많지는 않나 봐요.
그 집안 다 한국 갔잖아요. 한국 가서 일하잖아요.
어차피 한국말 할 줄 알면 한국 가는 게 더 나으니까.
네, 한국에 돈 더 많이 버니까 한국 많이 갔지.
아니 근데 요즘에는 중국의 그 월급이 많이 올라서 그렇게까지 아직.
아니, 그래도 한국만 적지요.
그러면 기사님도 한국에서 일해 보셨어요?
네.
근데 그런데 다시 오신 거예요?
6년 반은 한국 가서 일했는데.
힘들죠?
당연히 힘들지. 힘들 일하는 게 그나마 돈을 많이 버니까 힘들 줄 모르잖아요.
예.
연변이가 조선족 자치주예요.
네.
그러니까 한글이 다 쓰여 있었어요.
저게 그 나라에서 그렇게 한 겁니까?
예, 그렇죠. 예. 뭐 소머리 국밥, 아니, 한국에 있는 게 다 있어요.
음식을 그럼 평소에 그렇게 드시는 거예요?
예?
음식을 원래 드시는 거예요, 그렇게?
그렇지요. 조선족 음식이잖아요. 그래 많은 중국 여행객들이 여기로 오고 있어요.
이제 한국 여행 대신해서 또 여기 많이 오겠네요, 그러면.
예.
그럼 조선족 분들은 마라탕보다는 뭐 갈비탕을 더 좋아하십니까, 그러면?
<laughs> 한국 분들이 그 말라탕 되게 좋아하잖아요.
요즘에 붐이죠. 예. 제가 꺼내겠습니다.
예?
아야. 그러면 안전운전 하십시오.
예, 예.
<laughs> 여기 연변은 저 길에 CCTV가 그렇게 많이 없네. 저번에 갔던 도시들은 여기 CCTV가 되게 많던데. 우와. 니하오. 관광객들이 다 중국 분들이고 한국 분들은 없네 보니까. 영어도 없고. 다이어트는 이제 요즘 시대에 뭐 건강을 위해서든 아니면 외모를 위해서든 이제 필수인 시대잖아요. 근데 체지방을 빼면서 또 근육을 유지하는 게 이제 진짜 힘든 일입니다. 이제 안 먹고 굶으면서 살을 빼면 이제 보기에도 안 좋고 이제 건강에도 진짜 안 좋거든요. 그래서 건강하게 먹으면서 살도 빼고 근육 유지도 하기 위해서 커팅 에이드, 이 디다톡 이제 여행 중에도 항상 뭐 마시고 있거든요. 운동 유튜버 하시는 저기 핏블루이 님이 이거 드시더라고요. 자세히 봤는데 진짜 무시무시한 녀석입니다. 운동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체지방만 감량하면서 아마 이제 근육도 같이 빠지거든요. 근데 이거를 또 유지하는 게 진짜 쉽지가 않아요. 남자는 30대부터 호르몬 분비가 1%씩 이제 좀 줄어든다고 하는데 솔직히 뭐 그 이상 줄어드는 것 같기도 하고, 이 남성 호르몬이 근육을 유지하면서 체지방을 감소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이 근육량이 줄어들면 이 근육에 소비해야 될 에너지가 남아돌면서 기초대사량이 낮아지고 이게 다 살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런 문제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최적의 제품 디다톡이 있습니다. 이 디다톡의 스베톨이라는 신성분이 인체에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최저의 함량으로 들어있습니다. 스베톨이라는 성분이 그린 커피빈에서 추출한 성분인데 특허 공법으로 클로로겐산을 일정하게 유지해서 믿을 수 있는 족보 있는 원료입니다. 이렇게 체지방은 또 최대한으로 빼주고 또 근육 유지도 최대한으로 해줘가지고 근손실이 또 정말 발생하지 않게 또 유지해주는 또 좋은 제품이거든요. 필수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커팅에이드 안에 아르기닌하고 또 비타민 배합물이 들어있어서 에너지도 생기는 것 같고, 길에 뛰다가 좀 지치면 또 물 마시듯이 마시면 또 기운도 나고 수분 보충도 되고 지칠 때 마시면 정말 좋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태국 갔다 오면서 거기서 조금 과식도 하고 운동도 안 하고 그래가지고 살이 좀 많이 쪘었거든요. 그래서 2주 동안 조금 열심히 운동도 좀 하고 이제 디다톡으로 관리를 했었는데 3kg가 빠졌습니다. 예, 그 전에 쪘던 게 그대로 다 빠졌어요. 근데 놀라운 거는 근육은 그대로 유지가 됐다는 거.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평소 관리를 하는데 생각만큼 잘 안 된다 할 때 이 커팅에이드가 이제 효과를 극대화해 주는 거니까 운동도 꼭 하셔야 됩니다. 디다톡으로 정말 간편하게 필요한 성분을 섭취하면서 근손실도 막아주고 체지방은 커팅해주고, 와, 진짜 효율적인 아이템인 것 같지 않나요? 여기 작은 통 안에 또 20정이 들어있기 때문에 여행하면서도 간편하게 또 들고 다닐 수가 있고, 그리고 한 번 먹으면 이제 계속 알아서 먹게 되는 이유가 일단 너무 맛있어요. 청귤 에이드 맛인데 그냥 우리 밥 먹으면 저기 탄산음료 콜라 같은 거 막 땡기잖아요. 그때 하나 타 먹으면 그냥 깔끔합니다. 예, 다른 간식을 또 안 먹게 돼요. 그런 효과도 있기 때문에 직간접적으로 우리 건강을 위해서 많은 도움을 주는 제품이에요. 이 좋은 다이어트 근손실 방지템을 이제 더 많은 분들이 더 많은 또 체험을 할 수 있게 우리 담당자분과 이제 손을 잡고 이제 특별 할인 링크 이벤트를 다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고정 댓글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일단 확인을 해보시고, 그리고 댓글 달아주시는 10분께 이 디다톡 한 박스를 또 선물로 드리는 이벤트까지 진행 중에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운동으로만 살 빼기 좀 어려우신 분들, 아니면 좀 다이어트를 하면 좀 근손실까지 같이 오시는 분들, 이번에 커팅에이드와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간판에 한국어가 다 돼 있어가지고 일단 뭐 되게 편하네요. 여기가 뭐 파는지도 정확하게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중요한 것이 날씨가 굉장히 좋네요. 완전 한여름인데 지금 저녁에는 한 20도 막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보니까. 아이고, 북한 아닌가 이건 진짜. 성수동. 야, MZ세대들이 좋아하는 뭐 그런 곳인가 보네. 오, 사람도 많다. 그래 보면 저기 버스에도 한국어로 표기가 돼 있네 보니까. 중국어랑 한국어랑 왔다 갔다 하면서. 오, 되게 좋다. 중국 여행할 때 이제 중국어 못하면 진짜 와, 영어도 표기 안 돼 있고 정말 난감할 때가 많은데. 오, 뭐야?
와, 이걸로 한국 오나? 저기가 저기 연변에서 유명한 서시장이네요. 어? 오씨, 뭐야? 뭐야 그냥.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와. 오씨, 근데 앞에 사람들 가길래 따라갔더니, 오, 당연히 파란불인 줄 알고 갔더니 빨간불이네, 빨간. 오, 시꺼맸네, 시꺼맸어. 중국인 단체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은 거 보니까 여기 따지고 보면 저기 한국 관광객들은 거의 없을 거거든요. 아무래도 백두산을 가기 위해서 좀 오시는 분들은 있겠지만 거의 대부분 이제 중국인 분들인 거 보니까 이 그 마을 전체 도시 자체가 그냥 이분들을 유치하기 위한 테마파크네, 테마파크. 예, 한국에 못 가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이렇게 또 이제 한국인 온 것처럼 분위기를. 우리나라 재래시장 온 것처럼 딱 그런 느낌이네요. 순대가 유명한가?
가져가가
얼마예요, 순대가?
10원.
당면?
아니, 당면이 오빠야입니다, 여기는.
뭐예요, 그게?
찹쌀.
찹쌀?
예, 요거.
쌈장 없어요?
이렇게 아이 쌈장 먹고 이렇게 양파장.
아, 약간 중국 스타일로다가.
예, 예, 예.
아,
잡숴보셔. 연변 순대 맛있습니다.
여기가 순대가 유명한 거예요?
예, 예, 연변은 순대.
연변이? 다들 순대를 드시네.
여기는 게탕.
뭐요?
게탕, 소탕.
게,
예, 게탕, 소탕.
개면 동물.
우리는, 예, 예, 예.
아, 개, 아, 보신탕. 이거는 그럼 돼지입니까?
예, 돼지배.
예, 그러면 이거 좀.
예, 거기 앉으셔.
네네. 야, 이거 약간 수제? 그죠? 공장에서 만드는.
아니, 손으로 만드는 게입니다, 이거 손으로.
아, 그래요? 조금만 주세요. 저 조금만 먹을 거니까.
예, 예, 잠깐만, 예. 잡숴보셔. 가져갈까? 써 있는데, 야. 这个也不多呀。
이렇게 해가지고 국밥처럼.
不到2 斤。小点，干嘛没事。
국밥이네, 국밥.
我们的米。啊，这样有那样吃。
오.
那是酒。
야, 이게 약간
也凶。
떡 같은 느낌이네요. 떡. 떡에다가 딱 그 네.
초등학교 때 이럴 때부터 다 한국어로 교육을 하는 거예요?
예, 조선말로.
조선말로? 오. 어린애들은 중국어도 배워야 돼. 조선말도 배워야 돼.
예, 일어, 영어.
일어도 영어도 다 해요.
예, 예. 우리 딸도 진짜 영어, 일어. 근데 조선말은 못해요, 우리 애는.
아, 어린애들 조선말 잘 안 해요?
예, 예. 조선말은
아, 아유.
알아는 듣는데 말을 못해요.
3세대, 4세대 때 건너가면 할수록 네, 이곳에 그게 더 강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달라진다. 저걸 달아야 된다.
아, 직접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손으로?
예.
아이고, 손이 엄청 많이 가는 건데 이게.
예, 손이 많이 가요.
원래 조선족 분들은 조선족으로 대화를 하나요?
그죠?
일반적인 대화를 할 때?
예. 집에서는 다 일반 대화 조선어로 하죠.
요즘에는 중국 한족 분들이 많다고 하던데.
당연히 한족 분들 많죠. 중국은 한족, 맨 한족 동네니까.
아,
조선족이 적죠. 경기도 광주에 가서 16년 살았어요.
16년? 근데 왜 돌아오셨어요?
애 있었고, 애가 말을 안 해.
2,000원. 가격이 싸긴 싸네. 진짜 싸네. 아, 떡이랑, 오, 김밥도 있고, 밑반찬도 파는구나. 네.
예, 먹겠으니까 맛있어서 먹지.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이게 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혹시 혼자 영상 찍을 때도 다 그냥 못 알아듣겠지 하고 그냥 얘기하는데 다 알아들으니까 큰일 나, 큰일 나. 그리고 또 이거 법이 또 강하잖아요. 뭐 간첩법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여기 그 조단 그 마크를 따라 했더라고요. 요게 지금은 좀 바뀌었네. 반대 방향으로 소송해가지고 저기 뭐 상표를 뭐 없애느니 마느니 막 했는데 중국 정부에서는 이거를 그냥 인정해주기로 했나 봐요. 지금 이 마크가 누가 봐도 그 조단, 그 덩크하는 모습인데 저게를 뭐 저기 탁구채라고 했다나? <laughs> 진짜 말도 안 되는 뭐 그렇게 하던데. 옛날에 십몇 년 전에 중국에서 잠깐 일할 때 거기 또 시내 나가보면 뭐 이상한 짝퉁 가게 같은 게 되게 많았었거든요. 푸마를 약간 짝퉁처럼 해가지고. 근데 그게 딱 봐도 짝퉁인데 근데 매장을 냈더라고 그렇게. 근데 현지 사람들은 그거를 또 짝퉁인지 모르고 또 살 거 아니에요. 왜냐면 여기 또 인터넷이 그 외국에서 들어오는 또 인터넷을 거의 또 보지를 못하기 때문에 아, 이게 중국 거구나 라고 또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아, 참 뭐 깔끔하네요. 잘 해놨네. 사람은 많이 없지만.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예전에 잠깐 중국에서 일할 때 거기도 조선족 분들 좀 많이 일했었는데, 근데 그분들한테 들어봤더니 그 연변 쪽에가 아무래도 조금 뭐 정치적으로 좀 가깝지가 못해가지고 중국 정부랑 이 다른 한족들이 많이 있는 그런 지역은 좀 발전을 많이 시키고 정책들을 많이 펼치고, 연변 이 자치구에는 조금 그런 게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선족 분들이 좀 살기가 힘들었다고 하던데, 우리나라에서는 상상도 못하죠. 감사합니다. 오. 아, 이거 사장님 한국에서 생각하고 온 거예요? 배우고. 그럼 여기 보통 한국에서 배우셔가지고 뭐 가게도 하시는 사람들 많겠네요. 네. 아, 일하고 배우고 여기 가게 하고. 감사합니다. 막걸리? 什么什么酒？
百香果的，百香果。
百香果. 아, 뭐야 이거? 한국어. 한국어. 오케이 오케이. 와, 중국 사람들 달달한 거 엄청 좋아하는구만. 막걸리라기보다는 저기 요구르트네, 요구르트. 전혀 저기 그게 안 느껴지는데? 막걸리에 그런 맛이 없는데 아예. 아, 요거트네요, 요거트. 예.
可以进屋看一下。
아, 니 조선족.
한족.
한족인데 한국어를 어떻게 해야 돼요?
엄마가 조선족이에요.
아, 그럼 아빠가 한족이고 엄마가 조선족인데 엄마 영향으로 배우고. 오. 그래도 뭐 학교 가면 조선족 학교 나온 거예요? 한족 학교에서 엄마한테 배운 거예요? 와. 제가 듣기로는 중국에 또 워낙 소수민족이 많다 보니까 또 그들만의 그 언어가 막 존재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뭐 못 쓰게 하게 뭐 정책을 많이 펼친다고 하는데 모르겠어요. 지금 옛날보다는 확실히 젊은 친구들은 이제 한국어를 못 배우는 것 같은데, 뭐 부모님 세대보다는 만약에 한국어를 이렇게 아직까지 쓸 수 있다는 거는 몰라요. 이게 또 언제 사라질지 몰라. 여기 사람 많다. 이거는? 아, 거의마? 짜장면.
아, 있어요.
한국식입니까? 아니면 중국식?
예. 한국.
한국식?
예.
그럼 이걸로 주세요. 짜장면.
하나 돼?
네?
하나 돼요?
네, 네.
예.
죄송합니다. 이거 하나만 먹을게요. 죄송합니다.
음.
Travel. Why travel 연변?
Good. 오, 연변 good. <laughs> 为什么买不去韩国？
下次 next time.
Next time. 什么好吃？
都
啊，真的吗？ 예전에 한국 회사 앞에 보면 무슨 시내가 형성이 되거든요. 한민타운이라기 좀 그렇고 한국 식당들이 막 모여있는, 일 마치고 이제 식사하고 가니까 한국 사람들이 거기서 대부분이 이제 조선족 분들이 사장님이셨는데 아무래도 이제 그런 게 없어지다 보니까 한국 회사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데서 이제 가게를 여나 보네요. 네, 감사합니다. 오, 네. 안에 생긴 거는 옛날 스타일 짜장면. 예전에 저기 중국 처음 왔을 때 짜장면 어떤 맛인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시켜 먹었더니 그거는 우리나라 짜장이랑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춘장을 볶고 이런 게 아니고, 감사합니다. 그냥 춘장을 버무린 느낌? 그냥 생 춘장을?
啊，要算了啊，我那几个
알리 可以吗? 알리.
아니?
알리 그 아, 있네, 이거 알리.
什么？
알리 可以. 알리페이.
아니, 페이.
这是收款码。
没有 알리.
啊。来了，还是不能不？
Koreaniki.
Koreaniki.
我也是这个。
那是不
嗯，我也是这个。
公主。
嗯，啊，那看就是我的面开来，我就是才在这
羊肉串5块钱一个是吗？
啊？
羊肉串碗。
三块，
당신은 중국말도 하고 신장말도 합니까?
来5块吧。
嗯，会。
중국, 신장.
啊，都会。
신장에서 양꼬치가 원조인 걸 알고 있습니다. 기대를 하겠습니다.
好吃。
好吃吗？
好吃。
원래 그 양꼬치가 이제 다들 중국 음식이라고 알고 있는데 신장 지역에서 원래 유래해가지고 이분들이 그 전국 곳곳에 이렇게 양꼬치를 막 굽고 이랬거든요. 근데 그 연기가 많이 나가지고 여기 정부에서 이제 길에서 양꼬치 굽지 마라 이래가지고 다 사라졌는데 옛날에 그 양꼬치 집에서 저기 맥주 한 잔 먹고 아, 이거 추억이 있는데. 와, 옛날 그 맛이다. 중국 식당에서 하는 양꼬치들은 뭔가 쩔한 맛이 되게 강한데 딱 적당해요. 이게 그 냄새 같은 거 하나도 안 나고.
아따, 이거 왜 이렇게 사람이 많나 했더만 저기 사진 찍어주는 여기 일이네요, 일. 아, 뭐 스튜디오처럼 여기 돈을 맞으면 저기 좋은 자리 딱 사람 서게 해가지고 이렇게 찍어주고 이제 2,000원. 조명 설치하고 이 사람이 또 이게 호객하고 카메라까지 이렇게 또 세팅하고.
一人拍，先拍单人的。
소름입니다, 소름. 아, 핫플인가 보네. 이 개인 방송 하시는 분들 엄청나게 많고. 오, 뭐야 이거 여우가 아니야 이거?
小白狐不好照相了。
아, 아니. 오, 귀엽다, 귀엽다. 어이구, 어이구. 길을 또 이렇게 라이브로 봐주시구나. 길에서 오만 걸 다 하네. 뭐지? 택배를 파는 건가? 오, 약간 저기 랜덤 박스처럼 그 훔친 거는 아니겠죠, 설마? 多少钱? 이거 10块. 네, 사람들이 아무도 안 하는 거 보니까 트릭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아무래도 저기 한 500원짜리 여기선 또 싸구려 이런 거 많이 파니까 그런 거를 여기다 넣어놓고 하나 2,000원에 팔면 그냥 돈 버는 거구나. 아, 또 한국인 줄 알았네. 2만 보 걸었대요. 2만 보. 와, 진짜 2만 보 걷기가 쉽지가 않은데 한여름에. 아무튼 근데 하루 종일 걸어 다녔는데도 우리나라 분들은 단 한 명도 없네요. 여기는 그 중국 분들만 오는 관광지네요. 가끔씩 저기 러시아 분들 조금씩 있고. 지금 10시가 넘으니까 그냥 동네가 깜깜하네, 깜깜해. 가로등도 다 꺼지고. 이 吃饭了吗?吃饭. 떡, 떡, 떡입니다. 떡.
吃过了。
이게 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피곤하네요. 샤워하고 빨리 자야겠다.